여러분, 세탁기 겉은 깨끗한데 빨래에서 냄새 난 적 있으신가요? 수건에서 쉰 냄새 나고 검은 찌꺼기 떠다닌다면 세탁기 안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사 부르지 않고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세탁기 셀프 청소 방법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분해 없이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세탁기 청소가 필요한 이유. 세탁기는 겉에 보이는 통은 항상 반짝입니다. 하지만 그 안쪽에는 사람 손이 닿지 않는 물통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에 세제 찌꺼기, 먼지, 비지, 곰팡이가 계속 쌓입니다. 그래서 세탁기는 오래 쓸수록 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과탄산소다, 락스, 고무장갑, 마스크, 솔이나 버리는 수세미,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일 단계 걸름망 청소. 먼저 세탁기 걸름망을 빼줍니다. 안쪽을 보면 머리카락, 먼지, 세제 찌꺼기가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손으로 떨어지는 건 먼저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솔로 가볍게 닦아줍니다. 걸름망을 뺐던 자리도 한번 같이 닦아주세요. 이 단계 뜨거운 물과 과탄산 불림. 이제 세탁조 안때를 불릴 차례입니다. 세탁기 물 온도 가장 뜨겁게 설정합니다. 물 높이는 최대로 맞춰주세요. 물이 다 차면 과탄산 소다를 넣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기준 종이컵 두 컵에서 두 컵 반 정도입니다. 뚜껑 닫고 그냥 기다립니다. 최소 네 시간, 시간 여유 있으면 여덟 시간 이상도 좋습니다. 기포가 올라오는 건 정상입니다. 때가 녹고 있다는 뜻입니다. 삼 단계 내부 닦기와 헹굼. 시간이 지나면 뚜껑을 열어보세요. 기름기와 검은 찌꺼기가 떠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솔이나 수세미로 걸름망 자리, 통 테두리, 손 닿는 안쪽 부분을 가볍게 닦아줍니다. 그 다음 헹굼 두 번, 탈수 한 번 이상 진행합니다. 찌꺼기를 깨끗하게 빼주는 과정입니다. 사 단계 락스로 살균 소독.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살균 소독입니다. 락스 사용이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탁기 내부는 락스를 견딜 수 있는 재질입니다. 단 양만 지키면 됩니다. 냉수로 물 높이 최대, 락스는 오백 밀리리터 정도, 종이컵 두 컵 반이면 충분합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린 후 헹굼 한두 번, 탈수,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외관 정리. 마지막으로 뚜껑, 고무 패킹, 유리 안쪽, 외관 물기 한 번만 닦아주세요. 이것으로 세탁기 셀프 청소는 끝입니다. 여기까지 했는데도 여전히 냄새가 난다, 검은 찌꺼기가 계속 나온다, 세탁기 쓴 지 오래됐다, 이런 경우라면 솔직히 말해서 셀프 청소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분해 청소가 답입니다. 세탁기를 완전히 분해해서 안쪽 물통까지 직접 세척해야 근본적인 해결이 됩니다. 저희는 세탁기 분해 청소를 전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분해 과정 보여드리고 세척 전후 차이도 확실하게 설명드립니다. 셀프로 해결이 안 된다면 무리하지 마시고 전문가 도움 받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 청소 자주 하면 좋지만 솔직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관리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가루세제 대신 액체 세제 사용하기, 세제는 권장량만 사용하기, 세탁 후에는 뚜껑 열어두기, 이것만 지켜도 세탁기 냄새 확 줄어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세탁기 관리만으로 청소 주기 줄이는 방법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